자, 5년 겨울 10월 계유삭 병자 4일에 멧돼지를 바친 일이 있었다. 천황이 멧돼지를 가리키며 언젠가 이 멧돼지의 목을 자르는 것처럼 짐이 싫어하는 사람을 자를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 많은 무기를 준비하는 것이 평상시와 달랐다. 자, 이모 10일에 소아마자숙녜가 대신이죠. 천황이 한 말을 듣고 자기를 싫어하는 것을 두려워하였다. 무리를 불러 천황을 죽이고자 하였다. 자, 아까는 황자를 죽이더니 이번에는 천황까지 죽이려고 합니다. 이게 일본서기에 나와 있다는 게 진짜 놀랍지 않나? 만약에 이게 사실이더라도. 자, 이달에 대법흥사에 불당과 보랑을 세웠다. 보랑이라는 거는 회랑인데 뭐 아무튼 뭐 절에 짓는 뭐 그런 게 있나 보네요. 자, 11월입니다. 계묘삭 을사 3일에 마자숙녜, 소아마자숙녜죠. 소아마자숙녜는 여러 신하들을 속여 오늘 동국에 주를 올린다라고 말하고, 주를 올린다는 건 세금 말한 그 뭐죠? 조공을 올린다 그런 말이죠. 동국이라는 거는, 아 그래요. 동국이라는 거는 여기서 이제 뭐 여기 요 지역에 있는 나라들 의미하겠죠. 근데 뭐 이때 저 지역이 실제로 대화정권의 세력권이었나? 라고 하면 난 모르겠네. 아니었을 것 같은데, 그지? <clears throat> 곧 동한 직구 야마토노 아야노 다이코마로 하여금 천황을 죽이게 하였다. 자, 이날 천황을 창제 강릉 쿠라하시노 워카노 미사자키에 장사 지냈다. 끝이야 이게? 동한직구란 사람한테 천황을 죽이겠는데 어떻게 죽었는지 그런 얘기도 안 나오네. 옛날엔 진짜 나라였을 거예요. 나중에 이게 그 행정 단위로 굳어졌겠죠. 창제강릉이라는 거는 그 여기 아래쪽 어딘가 있을 텐데. 아 여기네요. 행정지역이네. 그러니까 천황을 죽였어. 소아 대신이 소아 마자숙녜 대신이 천황을 죽였고, 숭준 천황을 죽였죠. 그죠? 그리고 창제강릉에 장사 지냈답니다.
장사 지냈다는 건 이제 상례 다 끝내고 나서 그 뭐예요? 이제 시마이 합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장례로 치면 이제 가장 마지막에 사람 묻고 이제 그런 걸 장사 지낸다고 하죠. 근데 여기 장사 지냈다는 건, 이날 천황을 장사 지냈다는 거는 죽이고 나서 당일날에 예를 들면 빈소 같은 것도 안 차리고 바로 장사 지냈다는 건데, 이걸 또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겠네. 자, 요거는 일본서기의 주석입니다. 그 뭐예요? 그 동북아재단의 주석이 아닙니다. 자, 번역은 물론 동북아재단이 했습니다. 자, 어떤 책에서는 대반빈 소수자 오호토모노 미메 코테코가 총회가 사라진 것을 원망해 사람을 소아마자 숙리에게 보내어 근래에 멧돼지를 바친 일이 있었습니다. 천황이 멧돼지를 가리키며 멧돼지의 목을 자르는 것처럼 언젠가 짐이 생각하는 사람을 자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내리에서는 많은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라고 하였다. 마자숙례는 이를 듣고 놀랐다고 한다. 라고 해서 요게 바로 끝은 아니군요. 일단 지금 보면은 지금 일단 좀 정리해보면 소아마자숙례하고 소아씨죠. 소아씨. 아까 그 물부씨를 조진 소아씨 하고 그 다음에 숭준천황 사이에 아마 알력 다툼이 있었던 것 같고, 정황상 그죠? 뭔가 서로 이제 서로서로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천황 쪽에서 선수를 치려고 그랬는데 무기 만들고 있다 그랬으니까 선수를 치려고 그랬는데 선수를 못 쳐서 소아씨가 먼저 선수를 쳤고, 그래서 천황이 죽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뭐 죽었답니다. 아무튼. 자, 근데 놀랍게도 여기 끝은 아닙니다. 자, 정미 5일에 역사라는 것은 아무튼 뭐 사자입니다. 사자. 그러니까 문서 전달하는 사람. 사자를 축자의 장군이 있는 곳으로 보내어 안으로 어지러우니 바깥 일을 태만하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였다. 이달에 동한직구가 소하 빈하 상랑 소가노 미메카하 카미노 이라츠메를 몰래 범하고 처로 삼았다. 소하 빈하 상랑은 보니까 소아 마자숙리의 딸이랍니다. 마자숙리는 구가 동한직구죠. 동한직구가 갑자기 하상랑을 범한 것을 모르고 죽었다고 생각하였다.
무슨 말이야? 죽었다고 생각하다니. 군은 빈을 더럽힌 일이 밝혀져서 대신에게 살해되었다. 대신이라는 거는 이제 소아마자숙녜 대신을 얘기하겠죠. 자, 여기까지가 권 21입니다. 권 21에 그 숭준천황하고 용명천황하고 숭준천황인데 지금 내용을 정리해보면 불교, 일단 표면상으로는 대립이 불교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불교 때문에 이제 대립, 물부씨하고 소아씨하고 대립하다가 불교를 들여오자라는 이제 소아씨가 이겨서 민달천황이 죽은 이후에, 용명천황이 이제 죽은 직후에 쿠데타를 일으켜서 혈수부왕자 같은 다른 경쟁자들을 죽이고, 그리고 숭준천황이 즉위한 이후에는 물부씨도 조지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숭준천황도 죽이고, 그래서 이제 사실 소아씨가 천황보다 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돼버렸고, 아마 이 다음부터는 계속 이제 소아씨 관련한 얘기들이 한동안 나오겠죠, 그죠? 그렇죠. 이 이야기의 교훈은, 숭준천황기의 교훈은 누구를 조질 때 드라마에서처럼 반드시 저놈을 죽이고 말 것이다, 그런 얘기는 함부로 꺼내면 안 된다라는 걸로 받아들여도 되겠네. 뭐 일단 그렇습니다. 그래서 숭준 용명천황하고 이제 숭준천황기는 전부 다 소아씨가 킹왕짱이 되는 과정에 대한 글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 다음부터는 소아씨가 킹왕짱이 됐으니까 소아씨가 이제 어떻게 다른 천황들의 배후 조종하고, 그리고 성덕태자를 어떻게 또 배후 조종하고, 그리고 또 불교가 어떻게 일본에 퍼지는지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올 것 같네요. 자, 뭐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제 방송 유튜브의 달마시안TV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일본 서기 방송은 매주 월요일날 11시에 돌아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잘 겁니다. 오늘 너무 많이 피곤하네요.